정조국과 최성국 이 두 대형 신인들이 이름값을 해내면서 신인왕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. 송재혁 기자입니다.
시즌 개막전만 해도 올 K리그 신인왕 경쟁은 당연히 청소년 대표팀의 두 특급 스타 최성국과 정조국에게 맞춰졌습니다. 그러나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두 스타는 프로 무대에 적응하지 못한 듯 발걸음이 무거웠고 대신 안양의 이준영이 골 행진을 펼치며 이들에게 쏠린 관심을 돌려놓았습니다. 이 같은 판세는 3주간의 긴 휴식기를 끝낸 지난주부터 달라졌습니다. 부상 치료를 끝내고 복귀한 최성국은 특유의 화려한 드리블로 두 경기 연속 득점포를 터뜨리며 이름값을 해냈습니다.
3대 0이 됩니다.
네.
3대 0이 됩니다.
최성국 선수에게 완전히.
정조국 역시 지난 두 경기에서 3골을 작렬시키며 초반 부진에서 완전히 벗어난 모습입니다. 현재 기록상으론 득점이나 출장 경기 수에서 정조국이 다소 앞서 있지만 신인왕 경쟁엔 별 의미가 없습니다.
초반에 못한 걸 또 나중에 점점 올리면 된다고 생각하고 계속 있었고요. 그게 또 계속 좋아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도 느낌도 좋고.
성국이 형이 좋은 경쟁자이고 또 파트너이기도 하니까는 뭐 좋은 멋진 둘 다 멋진 모습 보여드려서 축구 팬들 많이 운동장에 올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
이들의 다부진 각오처럼 두 대형 새내기 스타의 뜨거운 신인왕 경쟁은 중반기 K리그 그라운드를 한층 달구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송재혁입니다.